지금 경제 위기는 끝났다, 이제 금리 내리니까 살만하다, 이런 뉴스 믿고 계십니까? 큰일 납니다. 진짜 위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여러분이 평생을 안 먹고 안 입어서 장만한 그 아파트, 그리고 목숨보다 소중한 노후자금 통장, 지금 그 밑에 이백구십조 원짜리 시한폭탄이 소리 없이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겁주려는 소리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 폭탄이 터지면 우리가 뼈저리게 겪었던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는 예고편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남들 다 도망갈 때 내 돈만 휴지 조각되는 꼴을 보게 될 겁니다. 지금 당장 내 지갑을 노리고 있는 이 거대한 적의 정체가 무엇인지 딱 십오 분 만에 낱낱이 까발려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뻔한 경제 뉴스는 쓰레기통에 버리고 진짜 돈이 되고 살이 되는 정보만 골라서 떠먹여드리는 쉬운 똑똑 경제입니다. 남들은 다 좋다 좋다 할 때 아니다, 위험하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어디 가서 쉽게 듣지 못하는 엔화의 배신과 부동산의 추락에 대한 일 급 비밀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복채는 지금 바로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엄지손가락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거 하나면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를 얻으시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죠? 그럼 그 비밀의 금고 지금 바로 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거대한 폭탄의 정체가 도대체 무엇인지부터 아주 낱낱이 그리고 아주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뉴스나 신문을 보면 가끔 엔 캐리 트레이드라는 말이 나옵니다. 영어로 되어 있고 발음도 어려워서 듣자마자 에이, 나랑 상관없는 금융 이야기네 하고 채널 돌리신 적 많으시죠? <laughs> 그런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게 바로 내 지갑을 노리는 도둑의 이름이니까요. 이걸 아주 쉽게 우리 동네 시장통 이야기로 비유해드릴게요. 우리 옆집에 일본이라는 친구가 살고 있어요. 이 친구가 지난 삼십 년 동안 몸이 아주 많이 아팠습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죠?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요. 장사가 너무 안 돼서 가게에 파리만 날리고 물가는 떨어지고 경제가 꽁꽁 얼어붙어 있었죠. 그래서 이 친구가 고민 끝에 아주 기가 막힌 묘수를 하나 냅니다. 사람들이 돈을 안 쓰니까 돈을 억지로라도 쓰게 만들려고 가게 앞에다가 이렇게 써붙인 겁니다. 동네 사람들, 제 돈 좀 빌려가세요. 이자는 한 푼도 안 받겠습니다. 영 퍼센트, 완전 공짜입니다. 세상에, 돈을 빌려주는데 이자가 영 퍼센트라니요? 심지어 어떨 때는 돈 빌려가면 보너스 줄게 하면서 마이너스 금리까지 갔었습니다. 그냥 공짜로 가져다 쓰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우리 한국은행이나 저 멀리 미국은행은 어떻습니까? 돈을 맡기면 이자를 삼 퍼센트, 경기가 좋을 때는 오 퍼센트씩 쳐줍니다. 자, 여기서 눈치 빠른 전 세계 부자들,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계산기 한번 딱 두드려 보니까 답이 바로 나오는 겁니다. 아하, 일본 친구한테 공짜로 돈을 빌려서 그걸 이자 많이 주는 한국은행이나 미국 채권에 넣어두기만 해도 가만히 앉아서 떼돈을 벌겠구나. 생각해보세요. 내 돈은 한 푼도 안 들어요. 남의 돈 일조 원을 빌려서 한국에 넣으면 아무것도 안 해도 일 년에 오백억 원이 이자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걸 마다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게 바로 뉴스에서 말하는 그 어려운 엔 캐리 트레이드의 진짜 실체입니다. 말이 좋아 투자지 사실은 남의 돈으로 하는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땅 짚고 헤엄치기였던 셈이죠. 전 세계의 눈먼 돈들이 다 이 꿀통에 달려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들 인생 살아보셔서 아시죠? 세상에 영원한 공짜 점심은 없다는 거. 이 달콤했던 꿀단지에 아주 치명적인 독이 들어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문제는 이 공짜 돈이 너무 많이 그리고 너무 깊숙이 우리 경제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돈이라는 건 이자가 싼 곳에서 비싼 곳으로 미친 듯이 밀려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일본의 그 싼 돈들이 쓰나미처럼 전 세계로 퍼졌고 특히 우리 한국으로 엄청나게 밀려 들어왔습니다. 그 규모가 도대체 얼마냐? 정확한 통계는 며느리도 모른다고 하지만 전문가들이 추정하는 액수만 무려 이백구십조 원입니다. 여러분, 이백구십조 원이면요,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절반에 육박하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이 돈이 지금 다 어디에 가 있을까요? 물론 삼성전자나 현대차 같은 우리 우량기업 주식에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돈이 우리 증시를 떠받쳐주는 아주 고마운 꿀단지 역할을 했습니다. 외국인들이 돈을 싸들고 와서 주식을 사주니까 주가도 오르고 기업들도 돈 구하기 쉽고 환율도 안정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이 달콤한 꿀단지에 취해서 이 돈이 영원히 우리 곁에 있을 거라고 착각했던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꿀단지가 순식간에 우리 경제의 피를 빨아먹는 무서운 독단지로 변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엄청난 돈뭉치가 나 이제 집에 갈래 하고 한꺼번에 빠져나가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댐에 물이 가득 차 있어서 그 위에서 배를 띄우고 놀았는데 갑자기 댐 밑바닥에 구멍이 나서 물이 싹 빠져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배들은 다 흙바닥에 처박히고 부서지겠죠? 그 배가 바로 우리 주식이고 우리 부동산입니다. 물이 빠지면 바닥에 드러나는 법입니다. 이 엔캐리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순간 우리 경제의 민낯이 드러나고 거대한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이 돈이 단순히 주식시장에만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상상도 못한 아주 충격적인 곳에 이 돈이 숨어 있습니다. 과연 어딜까요? 자, 여기서 오늘 영상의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다른 유튜브 채널이나 뉴스에서는 절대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는 소름 돋는 비밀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에이 형님, 저는 주식 같은 거 안 해요. 삼성전자 한 주도 없는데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걔들이 나가든 말든 내 알바 아니죠. <laughs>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하든 안 하든 이 폭탄은 여러분의 삶을 직접 겨냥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장만한 아파트, 그리고 요즘 젊은 친구들이 목숨 거는 비트코인까지 이 일본 자금이 깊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지 아주 쉽게 저금통과 링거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비트코인입니다. 투자자들이 일본의 돈을 갚으려면 당장 현금이 필요하죠. 그런데 주식은 파는데 시간이 걸려요. 오늘 팔아도 돈은 이틀 뒤에 들어옵니다. 부동산? 내놓는다고 바로 팔립니까? 몇 달이 걸릴지 모르죠.
그래서 급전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깨는 게 뭐냐? 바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 스마트폰으로 팔아서 현금으로 뽑을 수 있는 가상화폐, 즉 비트코인이라는 돼지 저금통입니다. 그래서 엔캐리 청산 위기설만 돌면 비트코인이 제일 먼저 폭락하는 겁니다. 이건 신호탄 같은 거예요. 그 다음이 진짜 문제입니다. 바로 부동산입니다. 일본 자금은 우리 건설사들이 아파트를 지을 때 맞는 링거 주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PF 대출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건설사가 아파트를 지을 때 자기 돈으로 짓는 게 아니라 남의 돈을 빌려서 짓는데 그 돈줄의 상당 부분이 일본계 자금이거나 일본 자금과 연동된 글로벌 채권 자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일본으로 돈이 빠져나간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환자가 수술받고 있는데 갑자기 링거줄을 확 뽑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건설사는 피가 말라서 쓰러집니다. 돈이 없으니 짓던 아파트 공사가 중단되고 둔촌주공 사태 같은 게 전국 곳곳에서 터지는 겁니다. 건설사가 부도나면 그 밑에 있는 하청업체, 인테리어 업체, 자재 납품업체들도 줄줄이 도미노처럼 쓰러집니다. 그러면 부동산 시장 전체가 공포에 질려서 얼어붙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집 사면 큰일 난다면서 지갑을 닫아버리죠. 매수자가 사라지니까 급매물이 쏟아지고 결국 멀쩡하던 내 집값까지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엔화 폭탄이 터지면 내 집값이 반토막 날 수도 있다는 이야기, 이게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내 재산의 팔십 퍼센트가 집에 묶여 있는데 그 집값이 흔들린다고요. 이게 남의 일입니까?
정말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폭탄은 도대체 언제 터질까요? 폭탄이 터지기 직전에만 울리는 아주 확실한 첫 번째 경고 신호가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신호는 반드시 옵니다. 절대로 예고 없이 터지지 않습니다. 첫 번째 신호, 바로 환율의 발작입니다. 평화롭던 마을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돈을 빌려줬던 그 일본 친구가 요즘 들어 갑자기 건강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물가도 오르고 임금도 오르니까 이 친구가 슬슬 딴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향해 이렇게 선언합니다. 야, 나 이제 장사 좀 되네? 이제부터는 공짜로 돈 안 빌려줄 거야. 나도 금리 올릴 거니까 너희들 빌려간 돈 이자 쳐서 갚아. 아니면 당장 원금 다 돌려줘.
자, 일본 은행이 금리를 올리겠다고 선언하는 그 순간 전 세계 투자자들은 그야말로 발등에 불이 떨어집니다. 공짜인 줄 알고 빌려서 흥청망청 썼는데 갑자기 이자를 내라니요. 게다가 더 무서운 건 환율입니다. 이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게 엔화 환율입니다. 옛말에 비가 오기 전에 제비가 낮게 날면 태풍이 온다고 하죠. 경제에서는 환율이 그 제비입니다. 지금 일 달러에 백오십오 엔 정도 합니다. 우리가 일본 여행 가서 와, 엔화 싸다. 천 원도 안 하네? 하면서 쇼핑하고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랬죠. 그런데 위기가 감지되면 이 흐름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전 세계의 돈들이 빚을 갚기 위해서 안전한 일본 돈인 엔화를 미친 듯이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너도 나도 엔화를 달라고 하니까 엔화 값이 폭등하겠죠? 반대로 달러 대비 엔화 환율 숫자는 뚝뚝 떨어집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침에 뉴스를 봤는데 엔화 가치가 급등하고 있다, 엔달러 환율이 백사십 엔 밑으로 뚝뚝 떨어진다, 이런 소리가 들리면 이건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거대한 자금들이 살려주세요 하고 비명을 지르면서 일본으로 탈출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 사이렌입니다. 이때는 이미 눈치 빠른 꾼들은 짐을 싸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그때는 신발끈을 묶어야 합니다. 자, 환율이라는 제비가 날았습니다. 그 다음엔 뭐가 올까요? 이제부터는 진짜 땅이 흔들리는 두 번째 신호가 나타납니다. 환율 제비가 날고 나면 이제 진짜 지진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신호는 주식시장에서 나타납니다. 바로 외국인들의 무차별 투매입니다.
잔치가 끝나면 손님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뜨죠.
그런데 이 엔캐리 자금은 그냥 조용히 가는 게 아니라 밥상을 엎어버리고 나갑니다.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 같은 우리 대한민국 대표 주식들을 미친 듯이 팔아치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세요. 형님, 왜 굳이 좋은 주식부터 팝니까? 잡주부터 팔아야죠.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 급한 일이 생겨서 당장 현금이 필요하면 뭐부터 파십니까? 안 팔리는 헌옷가지부터 파나요? 아니죠. 장롱 속에 있는 금반지부터 꺼내서 금은방 가서 팔죠. 왜요? 그게 현금화하기 제일 쉬우니까요. 외국인들에게 우리 삼성전자가 바로 그 금반지입니다. 언제 내놔도 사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급할 땐 제일 먼저 파는 겁니다.
뉴스에서 앵커가 심각한 표정으로 외국인 투자자가 며칠째 조 단위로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멘트를 한다면 그건 외국인들이 나 집에 갈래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불났어! 다 죽어! 빨리 도망쳐! 라고 소리 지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세 번째 신호가 옵니다. 나라의 빚문서인 채권금리가 발작하듯 튀어오릅니다. 주식도 떨어지고 채권 가격도 떨어진다? 원래 경제학 교과서에는 주식이 떨어지면 안전자산인 채권은 올라야 정상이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둘 다 떨어진다는 건 무슨 뜻이냐? 지금 대한민국 시장에서 돈이란 돈은 다 빠져나가고 있다는 아주 끔찍한 신호입니다. 대한민국 주식회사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죠. 여기까지만 해도 정신이 없는데 진짜 공포는 네 번째 신호부터입니다. 이때부터는 우리 실생활이 마비되기 시작하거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상황은 걷잡을 수 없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 신호, 바로 돈맥경화가 옵니다. 주식과 채권 시장에서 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 버리니까 기업들은 당장 쓸 돈을 구하지 못해서 아우성입니다. 흑자부도라고 들어보셨죠? 회사는 멀쩡하게 물건 만들고 수출도 하는데 당장 어음 막을 현금이 없어서 부도가 나는 겁니다. 은행들도 서로를 못 믿어서 돈을 안 빌려줍니다. 옆은행도 망할지 몰라 하면서 금고문을 잠가버립니다. 사람으로 치면 피가 끈적해져서 온몸으로 돌지 않는 위급 상황이 온 겁니다.
멀쩡하던 회사가 하루아침에 문을 닫고 우리 아들, 딸이 다니던 직장이 사라지는 일이 속출하게 됩니다. 사장님들은 돈 구하러 다니느라 발을 동동 구르고 직원들은 월급 밀릴까봐 전전긍긍하는 상황. 그게 바로 돈맥경화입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가 옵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이 등장합니다. 텔레비전 화면 하단에 빨간색 속보 자막이 뜹니다. 정부 긴급 시장 안정 대책 발표. 금융시장의 유동성 공급.
여러분, 거리에 앰뷸런스가 요란하게 사이렌을 울리며 달려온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환자가 이미 위독해서 중환자실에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정부가 나서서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펀더멘탈은 튼튼하다. 안심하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그때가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정부가 개입한다는 건 시장 스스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자백이나 다름없으니까요. 이 단계까지 오면 이미 시한폭탄의 카운트다운은 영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이 끔찍한 폭탄이 터지는 시점을 언제로 보고 있을까요?
구체적인 날짜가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 운명의 날이 이천이십육 년 삼월 즈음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하필 그때냐고요? 그냥 찍은 날짜가 아닙니다. 일본은 매년 봄에 노사 간의 임금 협상을 합니다. 이걸 춘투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임금이 많이 오르면 일본 내 물가가 오르고 그러면 일본은행이 아, 이제 진짜 금리 올려도 되겠다 하는 확실한 명분이 생깁니다. 그 결과가 나오는 게 바로 삼월입니다.
반대로 미국은 어떻습니까? 지금 고금리 때문에 경기가 서서히 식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쯤 되면 미국 경기가 침체에 빠져서 연준이 금리를 내려야만 하는 상황이 올 겁니다. 일본은 금리를 올리고 미국은 금리를 내리는 그 교차점. 금리 차이가 줄어들면서 엔캐리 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퍼펙트 스톰이 만들어지는 시기. 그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삼월입니다. 하, 그날이 오면 이백구십조 원이라는 거대한 돈이 빠져나가면서 원화 가치는 똥값이 될 겁니다. 환율이 일 달러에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아니 그 이상으로 치솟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해외에서 사오는 밀가루, 기름값이 폭등합니다. 짜장면 한 그릇에 이만 원, 휘발유 일 리터에 삼천 원 하는 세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주가는 반토막 나고 아파트 대출 이자는 두 배로 뛰어서 허리가 휘는 세상. 마트는 갔는데 물건 집기가 무서운 세상. 이게 단순히 겁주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가 과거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이미 겪었던 악몽의 재림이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역사는 늘 반복되니까요.
자, 듣기만 해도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그냥 멍하니 앉아서 당해야만 할까요?
아닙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고 살아남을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파도를 볼 줄 아는 사람은 그 파도에 휩쓸려 죽는 게 아니라 튼튼한 배를 타고 그 파도를 멋지게 넘어가서 보물섬에 도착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 생존 수칙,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메모지 꺼내서 냉장고 앞에 딱 붙여두세요. 첫째, 지금 당장 내 몸무게를 죽이셔야 합니다. 바로 빚 다이어트입니다. 여러분, 수영할 때 발목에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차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물살이 잔잔할 때는 그래도 버틸만 합니다. 하지만 거친 파도가 치면 그 모래주머니 때문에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여기서 모래주머니가 바로 감당 못할 빚입니다. 금리가 튀어오르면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내가 버는 돈은 그대로인데 은행에 갖다 바쳐야 할 돈이 두 배로 늘어난다고 생각해보세요. 숨이 턱턱 막힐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직 파도가 치기 전에 빚을 조금이라도 줄여서 몸을 가볍게 만드십시오. 불필요한 지출 줄이고 갚을 수 있는 빚은 갚으세요. 빚이 없으면 어떤 위기가 와도 최소한 밥은 먹고 삽니다. 둘째, 현금이라는 쇼핑 쿠폰을 두둑하게 챙기십시오. 많은 분들이 인플레이션 시대에 현금 가지고 있으면 똥 된다 면서 불안해하시는데 위기 때는 정반대입니다. 현금이 바로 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만약 진짜 위기가 와서 주식이고 부동산이고 다 반토막이 났다고 칩시다. 그때 현금 쥔 사람 눈에는 세상이 지옥이 아니라 전품목 오십 퍼센트 빅세일하는 백화점으로 보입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서 삼성전자 주식을 헐값에 던지고 강남 아파트를 급매로 내놓을 때 여러분은 주머니에 넣어둔 현금으로 그 우량 자산들을 쇼핑하듯이 주워 담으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부자들이 돈을 버는 진짜 비법입니다. 위기는 현금 있는 자에게는 바겐세일 기간입니다. 셋째, 계란을 절대 원화라는 한 바구니에만 담지 마십시오. 우리나라 돈, 원화만 믿고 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배가 침몰할 때를 대비해서 구명보트가 필요하죠. 우리 자산의 구명보트는 바로 달러와 엔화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엔화가 쌀 때 마치 적금 붙듯이 조금씩 바꿔두세요. 나중에 위기가 터져서 원화 가치가 똥값이 되면 미리 바꿔둔 달러와 엔화의 가치는 하늘을 찌를 겁니다. 그때 그 돈을 다시 원화로 바꾸면 환차익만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남들이 환율 폭등해서 주유소 가기도 무섭다고 떨 때 여러분은 든든한 구명보트 위에서 웃으실 수 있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빚은 줄이고 현금은 챙기고 달러와 엔화를 섞어라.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이백구십 조 폭탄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게 터져도 여러분의 가정은 끄떡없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 정말 긴 이야기였지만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본에서 시작된 나비의 날갯짓이 우리 집 안방에 태풍을 몰고 올 수 있다는 것. 하지만 우리가 그 신호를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그건 더 이상 공포가 아닙니다. 오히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딱 세 줄로 여러분 머릿속에 문신처럼 새겨드리겠습니다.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첫째, 우리 발밑에 있는 이백구십조 엔화 폭탄은 주식뿐만 아니라 내 아파트값까지 노리고 있다. 둘째, 엔화 환율이 요동치고 외국인이 투매를 시작하면 그게 바로 탈출 사이렌이다. 셋째, 지금은 욕심 부릴 때가 아니라 현금이라는 방패를 튼튼히 할 때다. 여러분, 위기는 준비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축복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절대 재앙의 희생양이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이 걱정되고 또 잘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자, 이제 비장한 마음으로 댓글창을 한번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굳은 의지를 담아서 이렇게 적어주십시오. 나는 원화에 몰빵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는 원화에 몰빵하지 않는다. 여러분의 그 현명한 다짐 한마디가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의 거친 파도를 넘는 가장 튼튼한 배가 되어줄 겁니다. 그냥 듣고 흘리지 마시고 꼭 댓글로 남겨서 스스로에게 약속하십시오. 그리고 다른 분들이 남긴 댓글에도 잘 생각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힘냅시다 하고 따뜻한 응원 한마디씩 남겨주세요. 우리가 뭉쳐야 산다는 말, 경제에서도 똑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위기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아니 오히려 위기 때 더 빛을 발하는 절대 망하지 않을 피난처 주식 삼 가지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밥 든든하게 챙겨 드시고 부자 되실 준비 단단히 하고 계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파트너 쉬운 똑똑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